여러분들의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태웅 교수입니다. 읽어보세요. 궁금하시면 읽어보시고 이걸 참고하세요. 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습니까? 원래는 크리스마스 이전에 제가 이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만 크리스마스보다도 훨씬 이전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제가 깜빡했어요. 자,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일이죠. 태어나신 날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왜 오셨습니까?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를 보내시려고 오셨습니까? 아니죠. 자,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크리스마스 하면은 산타크로스만 우리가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를 우리가 연상하게 됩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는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먼저 머릿속에 떠올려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왜 오셨느냐? 아기 예수로 왜 오셨느냐? 이걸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죠. 즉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대신 대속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깨끗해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즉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도록 해 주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구원하시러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는 그저 흥청거리며 먹고 마시고 그렇게 보낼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신 그 뜻을 우리가 되새기며 경건하게 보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일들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 크리스마스 또 연말연시를 맞이해서 우리가 우리 주위를 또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주위에는 굶주리고 또 추위에 떨고 있는 이웃들이 없는가? 이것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일을 함으로써 우리가 의미 있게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을 보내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간단히 그렇게 하고 2011년 오늘은 1월 2일입니다. 오늘 1월 2일 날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2011년도 신묘년 1월 첫날 이튿날이 되고 말았습니다만 우선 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신묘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신묘년은 늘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신묘년은 주 안에서 살자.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살자. 이것을 제가 표로 걸고 여러분들과 같이 동참하시기를 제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너무 서론이 길었죠? 예, 또 이 크리스마스도 지나고 이 설날도 지났는데 아무 말 없이 지나는 것이 멋져가서 제가 지금 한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럼 1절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컴퓨터 줄이 지금 빠졌어요. 그래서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1절 들어가기 전에 여기를 보시면 Jesus, 자, Jesus heals a crippled man. 자, 예수 그리스도가 crippled man을 heal, heal은 이 cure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이게. 예, 고친다 라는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고치신다. Crippled man, cripple이라는 말은 사전 찾아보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절름발이라는 말로 나와 있죠. 절름발이. 예, 보행장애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절름발이 남자를 고쳐주신다라는 뜻이죠. 자, 뭐 이거에 관한 것들이 이제 여기에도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가복음, 누가복음 나와 있다는 얘기죠. 자, 1절이죠. 1절. Jesus got into a boat. 자, 예수 그리스도가 보트 안으로 got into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탔다는 뜻이에요. 보트를 타셨어요. 그리고 crossed. Cross over는 건너간다는 뜻입니다. 다시 건너왔다 이 말입니다. To the town.
읍내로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읍내로 다시 들어오셨다. Where, 자, where는 여기에서 뭡니까? 관계부사죠. He lived. 그가 살고 있는 그 동네로 란 뜻입니다. 자, 한 가지 여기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문법적인 설명인데요. 우리가 이 관계부사가 뭔지 모르는 사람, 관계 대명사는 알겠는데 관계부사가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자, 이 where는 in which하고 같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자, 어디에 살아요? He live in the town, live in the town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서울에 살면 he lives in 서울 그렇게 말하죠. 자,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그가 그 동네에 살았다 하면 he lived in the town 이렇게 말하죠. He lived in the town. 근데 여기에서 where는 뭐냐? 바로 in which. 이걸 두 단어를 합해서 where 하나로 처리해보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그가 살고 있는 그 읍내 이렇게 번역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which를 이 자리에 써준다면 which를 써준다면 which가 바로 앞에 이렇게 관계 대명사 바로 앞에 와도 되고 문장 뒤쪽으로 이렇게 가도 됩니다. 자, 그러니까 to the town which he lived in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물론 이제 예, 그럴 경우는 live in이 이 자리에 오게 되는 거죠. 예? 이 자리에. 자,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붙여 쓰기도 하고. 자, 좌우지간 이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것이 관계부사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관계부사라는 얘기입니다. 그가 살고 있는 그 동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부사절은 모두가 다 형용사절이에요. 뭘 꾸며줘요? 선행사 the town을 꾸며줍니다. The town을 꾸며줘요. 그가 살았던 그 읍내. 자, 이렇게 번역해야 돼요. 그가 살았던 그 읍내. 그 읍내로 가기 위하여 건너갔다. 다시 건너갔다. 이 뜻이죠. Back이니까. 자, 그 다음에 2절입니다. Some people soon brought to him a crippled man lying on a mat. 자, 여기 봅시다. 여기. 자, 어떤 사람들이 곧, 자, 어떤 사람들이 곧 brought, brought는 무엇의 과거입니까? Bring의 과거형이죠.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이 brought은 무엇의 과거형? Bring의 과거형이에요. 자, 데리고 왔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곧 데리고 왔다? 그에게, 즉 예수 그리스도한테 누구를 데리고 왔어요? A crippled man, a crippled man을 데리고 왔다. 절름발이 한 남자를 데리고 왔다 이 말입니다. Lying. 이 lying은 lie. 이걸 갖다가 ing를 붙여주면은 이런 철자형으로 써주죠. 자, lie, 눕는다. On a mat니까 매트는 뭐예요? 매트 위에, 우리가 매트리스라고 하죠. 매트리스. 예, 그러니까 이제 자리입니다. 자리 위에 누워있는 이 절름발이 남자. 자, 우리가 여기 봅시다. 이 lying은 lie 모든 동사형에다가 ing를 붙여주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바로 붙여주지 않고 lying 이렇게 철자를 바꿔서 고쳐줍니다. 자, 그래서 누워있는 남자 이렇게 이 현재 분사로서 이 앞에 있는 이 명사를 꾸며줘요. 그래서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자, 명사를 꾸며주는 것은 뭐? 형용사 역할. 형용사죠. 명사를 꾸며주는 건 형용사. 여기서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리 위에 누워있는 이 절름발이를 그에게 데리고 왔다 이 말입니다. 자, when Jesus saw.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when Jesus saw. 자, 예수 그리스도가 보셨을 때 무엇을? How much faith they had. 자, 그들이 얼마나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자, 그들이 얼마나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셨을 때, 여기에서 이 사이에 뭐가 생략됐다고 봐야 돼요? 이 사이에 관계대명사 that라든지 which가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렇게 볼 일이 아니고 여기에서는 그냥 의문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의문사로. 그래서 how much faith they had. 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의문사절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들이 얼마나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보셨을 때, He said to the crippled man. 예수 그리스도는 그 절름발이 남자들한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절름발이 남자한테 My friend, 나의 친구여, Don't worry, 걱정하지 말라. Your sins are forgiven. Forgive는 forgive의 과거 분사죠. Forgive의 과거 분사입니다. 근데 forgiven, forgave, forgiven. 그러니까 용서받았다. 너희 죄들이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을 그런데 우리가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 말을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이 말은 뭐냐면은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너희 죄들이 용서받았다. 너희 죄가 용서받았다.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줬다. 이 뜻이에요. 자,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줬다. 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죄를 용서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럼 누구만 그 죄를 완전히 용서해 줄 수 있느냐? 하나님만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다.
물론 이 재판소의 판사님들이 우리 죄를 용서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법적인 죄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모두가 죄인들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인들인데 예, 그 판사님들이 이 재판받는 사람들한테 너희 죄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한 것과 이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는 전혀 의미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 죄가 용서되는 거예요. 만일에 예를 들어서 이 어떤 판사가 이 살인자한테 이제 살인자를 놓고 이제 재판을 하는데 이 판사님이 이 살인자의 죄를 완벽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경찰들이라든지 검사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범죄에 관한 증거를 가지고 재판을 하게 되죠. 근데 이 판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처럼 다 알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판사도 간혹 이 재판을 잘못할 수가 있습니다. 살인자인데도 불구하고 무죄 석방을 선언할 수가 있어요. 예, 그것이 왜 그러냐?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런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판사가 이 살인자를 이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 석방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이 사람은 살인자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이 점이 이 판사와 하나님과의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은 뭐예요? 완벽하게 아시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내가 너희 죄를 용서해 줬다. 이것은 특히 이 기독교인들이라든지 예, 특히 여기 유대인들, 이 유태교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죠. 근데 물론 하나님만 믿고 예수 그리스도는 믿지 않습니다. 유태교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희 죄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건 아 그럼 저 사람이 하나님인가 보다. 저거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자, 3절입니다. Some teachers of the law of Moses said to themselves. 그래서 이제 some teachers of the law, law는 모세의 법률 선생님들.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통상 teachers of the law는 서기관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죠. 왜? 서기관은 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법을, 모세 율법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모세 율법을 또 기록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서기관이라고 하는데 그 모세의 이 모세 율법의 그 서기관들이 said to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게 뭐라고 말했느냐? 그들끼리 뭐라고 하냐면 Jesus must think he is God. 자, 여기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틀림없이 생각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He's God, 그가 하나님이라고. 그가 하나님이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여기에 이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사람들은 이때 당시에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가 하나님이라고 틀림없이 생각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 이거 그럼 큰 문제다. 저 사람 내버려 둬서는 안 된다. 어? 저렇게 불경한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을 내버려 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 사람들이 생각한 거예요. 자, 4절입니다. But Jesus knew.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아셨어요. What was in their mind. 자, 무엇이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지를 예수 그리스도는 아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Why are you thinking such evil things? 너희들은 왜 너희들은 생각하고 있느냐? Such evil things. 그렇게도 사악한 일들을. 자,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서기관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계십니다. 이 서기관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아, 저 사람이 보통 사람인데, 하나님 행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저 사람 내버려둬서는 큰일 나겠구나. 어? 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가 꿰뚫어 보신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모두가 잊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모두가 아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람인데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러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자, 100% 인성입니다. 또 100% 신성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100% 인성, 사람의 성격을 가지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는 100% 또 하나님의 성격을 가지고 계세요. 이 두 가지가 플러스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 성격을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을 아셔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을 전부 꿰뚫어 보신 거예요. 자, 그 다음 5절입니다. 자, 5절 봅시다. 자, is it easier for me to tell this crippled man? 자, 그것이 더 쉬우냐? Is it easier?
더 쉬우냐? 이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선 봅시다. Is it easy? 그게 쉽냐? 이렇게 묻는 거죠. Is it easier? 그것이 더 쉬우냐? 더 쉬우냐? 이런 뜻이죠. 자, 의문문인데 여기 의문문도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의문문인데 뒤에 봐, 그것은 뭐를 말합니까? 뒤에 나와 있는 for me to tell this crippled man that his sins are forgiven or to tell him to get up and walk. 바로 이 전체가 it예요. 그러니까 it는 가짜 주어고 for me 이하가 진짜 주어입니다. 자, to tell this cripple. 이 절름발이에게 that 이하를 말한다. 자, 이것이 간접 목적어. That 이하가 직접 목적어예요. 여기까지가 직접 목적어입니다. 여기까지가 직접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또 목적어 이렇게 돼 있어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거 사형식 문장이죠. 이 문장이 사형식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절름발이에게 말한다. 누가? For me, 내가예요. 내가. 여기 나는 예수 그리스도죠. 예. 자, 여기서 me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절름발이에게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우냐? 이 뜻이에요. 자, 근데 이제 여기 봅시다. His sins are forgiven. 그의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우냐? 아니면 or to tell him to get up and walk. 자, 그에게 말한다. 절름발이에게 말한 것이 더 쉽냐 이 말입니다. To get up, 절름발이에게 뭐예요? To get up. 일어서서 and walk. 걸어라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우냐 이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너희 죄가 용서받은 것이 더 쉬우냐? 아니면 너희 죄가 용서받았다고 말하는 게 더 쉬우냐? 아니면 일어나서 걸어가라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쉬우냐? 그 뜻이에요. 자, 그 다음 6절입니다. But 그러나 I will show you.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이 말입니다. 자, 봅시다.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다. 에게 의리에. 역시 마찬가지 이것도 목적어고 이게 that 이하가 목적어죠. 이것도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이 사형식 문장입니다. 이것도. 자, I will show you. 내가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무엇을? that 이하. The Son of Man has the right to forgive sins here on earth. 자, 인자, Son of Man은 인자라고 했죠. 인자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 Has the right, 권리를 가지고 있다. 뭐 할 수 있는 권리? To forgive. 용서해 줄 수 있는 권리. 죄를 here.
이곳, on earth, 이 세상, 바로 이 세상 이곳에서 죄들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권리를 인자가 가지고 있다고 너희에게 말해주겠다, 보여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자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스스로를 지칭하는 용어라고 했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할 때 Son of Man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Son of God이라고 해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항상 자기 자신을 지칭하실 때 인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인자는, 자, 인자, 사람인 아들 자자죠. 자, 인자, 사람인 아들 자자. 이걸 인자라고 그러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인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인자는, 즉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다는 것. 무엇을? To forgive sins. 죄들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이 말입니다. So, 그래서 Jesus said to the man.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 남자에게 말씀하십니다. Get up, 일어나가라. Pick up, 들어들어라. 집어들어라. Your mat, 너의 자리를 집어들어라. 그리고 go on home. Go on은 계속입니다. Home은 뭐예요? 집이죠? 집으로. 집으로 계속해서 가거라 이 뜻이에요. 자, 7절입니다. The man got up and went home. 그 남자는 일어서서 and went home. 집으로 갔다. 자, 그 다음에 8절입니다. When the crowd saw this, 그 군중들이 이것을 보았을 때, 뭐뭐 했을 때, 자, 봅시다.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뭐냐 하면은 종속절이에요. 그리고 that 이하가 주절입니다. 종과 같은 것은 종과 같은 종처럼 종속되어 있는 것. 이것을 이 종속절이라고 그러죠. 주인처럼 주인 행세를 하는 것, 이걸 주절이라고 하죠. 자, 이게 주절입니다. They were afraid. 자, 군중들이 이걸 보았을 때 그들은 두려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praised. 그리고 뭐예요? praised. 찬미한다. 하나님께 찬미했다. 뭐 때문에? For. 무엇에 대하여. Giving such authority to people. 사람들에게 그러한 권위를 주신 거에 대하여 하나님께 찬미를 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Jesus chooses Matthew. 자, 예수 그리스도가 매튜를 선택하시다. 매튜는 누구죠? 마태. 바로 이 마태복음의 저자 이 마태를 선택하셨다 이 말입니다. 자, 봅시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마태를 뭐로 선택하셨냐면 제자로, as his disciple. 이 말이 뒤에 생략됐다고 봐야 돼요. His disciple.
이렇게 그의 제자로서 마태를 선택하신다 이 말입니다. 9절입니다. 9절 들어갑니다. 자, 이건 제목에 불과해요. 이거는 제목입니다. 자, 9절입니다. As Jesus was leaving. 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자리를 뜨고 계실 때 he saw a tax collector. 그는 누구를 보았느냐? Tax collector를 보았다. Tax collector는 뭐예요? 세금을 걷는 사람. 세리라고 그러죠. 세리. 우리는 보통 세금 걷는 사람을 세리라고 합니다. 세리를 보았다. 보셨어요? Named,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이름을 가진 이란 뜻이죠. 자, 사람 뒤에 named라 하고 보면은 뭐 이러이러한 이름을 가진 이란 뜻이 됩니다. 자, Matthew, 마태라는 이름을 가진 한 tax collector가 여기 봅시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목적어입니다. 자, 여기가 여기서 목적어고 sitting 이하는 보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주어, 동사, 아, 미안합니다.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니까 이게 몇 형식 문장이죠? 오형식 문장, 오형식 문장이죠. 자, 그래서 이 마태라는 이름을 가진 한 세리가 앉아 있는 것을 보았다. 어디에? At the place. 이렇고 이러한 장소에 앉아 있는 거. For paying taxes니까 세금을 지불하는 그 장소니까 뭐예요? 오늘날로 말하자면은 세관 같은 데를 말합니다. 세무서 같은 곳을 말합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세무서를 말하죠. 세무서. 세금을 지불하는 곳에 이 세무서에 앉아 있는 것을 봤어요. 이 마태의 직업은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세리입니다. 세리. 자, Jesus said to him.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Come with me. 자, 나를 따라오너라 이 뜻이죠. Come with me 이 말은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마태한테 말씀하십니다. Matthew got up. 그러자 마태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got up, 일어나죠. 묵묵히 일어나서 and went with him. 그를 따라갑니다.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갑니다. 10절이죠. Later, 후에 Jesus and his disciples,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이 were having dinner. 자, having dinner는 뭐예요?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다. 누굽니다? 누구하고? At Matthew's house. 어디에서? Matthew's house니까 마태의 집에서. 자, 마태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계셨다 이 말입니다. Many tax collectors and other sinners were also there. 이 세리들과 다른 죄인들이죠. 다른 죄인들이 were also there. 그곳에서 같이 있었다. 이 말은 죄인들하고 세리들하고 같이 이거 어울려서 식사를 하고 있다. 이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11절부터는 또 다음 파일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